지금부터 보시게 될 영상은 허구가 아닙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전역에서 촬영된 실제 영상으로 건설 산업을 뒤흔드는 부패와 태만, 그리고 무너져가는 신뢰의 위기를 보여줍니다. 중국은 역사상 그 어떤 나라보다도 빠르게 건설을 이어가고 있었죠. 고속도로, 다리, 터널, 고층 빌딩이 하룻밤 사이에 세워지는 듯합니다. 하지만 이 숨 가쁜 개발의 이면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곳곳에서 드러나는 두부찌꺼기 공사입니다. 이 영상 속 한 남성은 이렇게 말합니다.
흔들리는 공사야말로 전형적인 두부 찌꺼기예요. 난간 안이 전부 폼으로 채워져 있어요. 살짝 긁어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공사입니까? 여긴 밍해 로드예요. 안을 보세요. 전부 폼이에요. 진짜 폼이라고요. 긁어보면 다 나옵니다. 이런 게 어떻게 공사입니까?
이 사건은 쓰촨성 청두의 강변 난간에서 발견된 사례로 내부가 완전히 폼으로 채워져 있던 것입니다. 현지 수자원 당국은 이 난간이 이천십사 년 샤정청이라는 계약자에 의해 시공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당국은 조사를 진행 중이며 계약자와 세부 사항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후 한 네티즌이 업데이트를 전했습니다.
발견 직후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해당 공사는 이천십사 년에 완공되었으며 현재 계약자와 연락을 취해 상황을 확인 중입니다. 계약자가 관련 건설 문서를 찾고 있으나 아직 공식적인 결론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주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로 난간을 폼으로 만들었다니 말이 됩니까? 영상 보셨죠? 저만큼 충격받으셨습니까? 이게 벌써 일주일 전 일인데 아직까지 아무런 답변도 없습니다. 결국 또 덮어두고 사소한 문제로 치부하려는 거 아닙니까? 계약자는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검사팀은 그들에게서 얼마나 챙겼습니까? 정말 우리 앞에서 철저히 조사할 용기가 있나요? 도대체 이렇게 돈을 벌어서 뭐가 남습니까? 젠장? 밤에 악몽은 안 꿉니까? 언젠가 자기 자식이 이 난간에 기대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게 두렵지 않습니까?
이 다리는 이천십팔 년에 지어졌어요. 보세요. 다오롱 허난도로 건설 회사에서 지었죠. 다리 가장자리 난간의 품질을 보세요. 이 부분은 차량에 부딪혔을지도 모르지만 충돌이 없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나빠요. 정말 쓰레기 공사예요.
다음 영상은 화롱난 역 터널 아래에서 철근이 그대로 드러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南华中建股份，这就 是你们修的华龙南站通道。
한 남성이 개발사 이름을 공개적으로 거론하며 말합니다. 중젠 주식회사 듣고 있습니까?
通车没几年，钢筋大面积裸露，均沉降，成了豆腐渣工程。
이게 당신들이 지은 화롱난 역 터널이에요. 개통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철근이 다 드러났습니다.
这就是你 们对全国 铁路、对全国人 民的交代吗？
양쪽은 내려앉아서 완전히 두부찌꺼기 공사가 됐어요. 이게 국가 철도와 국민에 대한 당신들의 책임입니까?
这就是你们调查的合格产品吗？
이게 당신들이 조사해서 기준에 맞다고 내놓은 결과물이에요? 이 충격적인 장면은 건설 품질과 감독 부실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던집니다.
이렇게 중요한 인프라가 몇 년 만에 무너진다면 다른 곳은 과연 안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며칠 뒤 또 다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후베이성 징저우의 대형 다리가 개통 하루 만에 크게 기울어버린 겁니다. 당시 영상을 찍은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보세요. 자재를 제대로 안 쓴 게 뻔하잖아요. 비계도 다 안 치웠는데 다리가 벌써 기울었어요. 개통하자마자 문제가 드러난 겁니다. 이제 크레인 불러서 갑판 뜯고 기초부터 다시 고쳐야 재개통할 수 있어요. 옆에 있던 또 다른 구경꾼도 한마디 덧붙입니다. 아니, 이 다리가 두부로 만든 겁니까? 지난달에 승인 났는데 첫날부터 기울다니 말이 됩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자 오늘 포커스 보도에 따르면 한 네티즌이 후베이성 장닝현 푸지진 자오자링 마을에서 새로 지어진 다리가 개통한 그날 밤 기울어버린 영상을 올렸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나 큰 사고는 없었지만 영상에는 다리 갑판이 기울어진 모습이 그대로 찍혀 있었습니다. 이미 현장에는 굴삭기랑 크레인이 들어와 수리를 하고 있었죠. 지역 수자원 당국도 문제를 인정하면서 교통을 재개하기 전에 기초부터 다시 고치겠다고 했습니다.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다리는 완공된 지 한 달도 안 돼서 개통 첫날부터 무너진 겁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자재 빼먹은 거 아니냐, 검사도 대충 넘어간 거 아니냐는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최근 몇 년 사이 자격도 없는 하청업체들이 줄만 잘 대서 공사를 따내는 경우가 많아 품질이 떨어진 거라고도 말합니다. 다리와 도로 같은 건 국민 안전과 직결된 중요한 인프라인데 이렇게 허술하게 무너진 건 설계와 시공 전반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증거죠. 그러니 물어야 합니다. 관련 당국이 과연 검사를 제대로 했는가? 우리는 원인을 끝까지 조사해서 책임자를 처벌하고 앞으로는 품질 관리와 감독을 강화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다리와 도로지 개통하자마자 기울어버리는 두부찌꺼기 공사가 아닙니다. 중국 시민들의 불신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광범위한 부패, 불투명한 행정, 책임자들의 태만이 겹치면서 법과 제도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이 좌절은 란저우에서 찍힌 한 영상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당국이 컨트리 가든 소유 부지 위에 지어진 불법 건축물을 강제로 철거하는 장면이었는데 많은 시청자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불법 주택이라면서 철거하긴 하는데 오히려 정부나 대형 건설사가 지은 공식 건물들보다 더 튼튼하고 잘 지어진 것 같다. 한 네티즌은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란저우 청광구 컨트리 가든 단지에 있는 고층 아파트 삼십 층에 무허가 옥상 증축이 있어요. 근데 이거 누가 조치했나요? 일부 댓글에서는 철거를 두고 이런 농담도 나왔습니다. 이건 그냥 닭 잡아서 원숭이 겁주는 것이다. 즉, 다른 커뮤니티들 협박하려는 것이지 정작 건설 품질이나 안전 문제는 하나도 안 고쳐진다는 겁니다. 이런 괴리감은 사람들의 불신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건설과 안전을 감독해야 할 법 체계와 정부 기관이 과연 능력 있고 공정하냐는 의문만 깊어지는 겁니다. 문제는 작은 규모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저장성에서 건설 중인 한 고속도로는 개통도 하기 전에 균열이 심각하게 생겼습니다. 현지 주민이 찍은 영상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두부 찌꺼기 공사라고 부르기도 민망할 정도예요. 이게 고속도로라고요. 바로 아래가 우리 마을인데 기초가 완전히 갈라졌고 일부는 아예 무너졌습니다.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는 아직 개통도 안 됐고 검사도 통과하지 않았어요. 이 말은 계약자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는 그냥 자기들끼리 얼렁뚱땅 고치고 끝내겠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후난성 화이화시에서는 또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북쪽 도로의 평평한 구간 한가운데서 갑자기 깊은 구덩이가 생겨 평범한 거리가 순식간에 위험한 함정으로 변해버린 겁니다. 이 예기치 못한 붕괴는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화이화의 도로들이 과연 제대로 복구될 수 있는지 큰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인프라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주거용 건물 내부에서도 심각한 결함이 발견되면서 집 자체가 두부찌꺼기 공사라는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한 아파트 단지에서 한 남성이 이렇게 하소연합니다. 내 창문 탓하지 마세요. 이거 좀 보세요. 보이죠? 손으로 그냥 뜯어낼 수 있어요. 이런 집을 도대체 어떤 개발사가 짓습니까? 사람들이 수백만 위안을 주고 집을 샀는데 알고 보니 두부찌꺼기라니. 이 벽 좀 보세요. 손톱으로 긁기만 해도 바로 부서져요. 이게 벽입니까? 이게 바로 집이에요. 이걸 신고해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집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런데도 이걸 받아들이라고요? 나중에 창문 떨어져도 제가 잘못 설치했다고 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후난성 창더에서는 주택 소유자들이 지하 주차장의 하중지지 기둥에 균열이 생겼다고 신고했습니다. 한 주민은 지난 여름부터 주차장 전체에서 물이 새기 시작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위에서도 새고 바닥 균열에서도 올라오고 심지어 기둥 자체에서 물이 새는데 어떤 건물은 지지 기둥이 가라앉아서 바닥이 울퉁불퉁해지고 구멍투성이가 될 정도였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아파트들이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막 입주한 새 집이었다는 겁니다. 또 다른 남성은 직접 현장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보입니까? 맨손으로 뜯어낼 수 있어요. 여긴 단창 컨트리 가든 프로젝트 탄징 타운 D구역 주차장의 지지 기둥 중 하나입니다. 이게 진짜 두부찌꺼기 공사예요. 철근 좀 보세요. 완전히 휘어졌습니다. 콘크리트는 살짝 긁기만 해도 와르르 부서져요. 안에는 그냥 진흙 덩어리예요. 이게 어떻게 하중지지 기둥입니까? 무너지면 우리 생명과 재산은 누가 책임질 겁니까? 또 다른 남성은 겨우 삼십 년도 안 된 집에 엉망인 내구성을 두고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이 집은 구십 년대 초반에 지어진 거라 해봤자 삼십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철근 콘크리트 슬래브가 여기저기 다 갈라졌어요. 이게 왜 그렇습니까? 보통 아파트 같은 주거용 건물은 최소 오십 년은 버티도록 설계합니다. 문제는 콘크리트 안에 있는 철근이 시간이 지나면 녹슬고 부풀어 올라서 콘크리트에 균열을 내는 거예요. 그걸 고치는 건 정말 쉽지 않죠. 요즘 강철 구조 건물은 백 년도 간다는데 철근 콘크리트는 오십 년쯤 지나면 보수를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여긴 삼십 년도 안 됐는데 벌써 철근이 드러나고 벽마다 금이 가 있어요. 이러다간 진짜로 위험해집니다. 또 다른 영상에서는 바오잉에 있는 새 컨트리 가든 아파트로 이사온 여성이 첫날을 기록했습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정오가 되자 하수가 부엌으로 역류하더니 거실까지 퍼져버린 겁니다. 그녀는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바오잉 컨트리 가든 관리 측이 새 아파트의 하수가 역류하도록 방치해서 집이 엉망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책임을 안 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영상에서는 컨트리 가든 지향 단지의 한 주민이 찍은 장면이 공개됐습니다. 하수가 집 안으로 밀려 들어와 수십만 위안어치 물건이 다 젖어버린 겁니다. 그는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제 막 이사 왔는데 오늘 모든 게 망가졌습니다. 내 집을 돌려주세요. 정의를 돌려주세요. 중국 부동산 업계의 기준으로 여겨졌던 반커가 이제 곤경에 빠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장수성 수저우의 한 주택 소유자가 온라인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믿기지가 않아요. 반커가 지은 아파트의 메인 빔이 산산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두부찌꺼기 공사예요. 이게 메인 빔이라니요. 이천이십오 년 수저우에서 이렇게 형편없는 건설, 게다가 이런 심각한 구조 문제를 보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부엌 문 근처에 이 빔 좀 보세요. 그냥 모래처럼 부서지고 있어요. 이건 명백히 안전 문제입니다. 반커, 당신네 감독관들은 어떻게 이렇게 눈에 뻔히 보이는 걸 놓칠 수 있죠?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말도 안 되죠. 손으로 슬쩍 문지르기만 해도 바로 부서집니다. 이 빔은 원래 한 덩어리로 단단해야 하는데 아래를 보세요. 저기 보이죠? 살짝만 건드려도 덩어리가 우수수 떨어집니다. 이게 하중을 지탱해야 하는 빔이라고요. 여기 좀 보세요. 다 바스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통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안쪽에 철근이 있어야 하는데 보이지도 않아요. 더 이상은 손대기가 무서울 지경입니다. 세상에 바닥 전체가 다 이 모양이에요. 이게 단단한 콘크리트가 아니라 그냥 모래더미입니다. 무너지는 다리에서부터 금이 가고 붕괴하는 아파트까지 중국의 건설 위기는 이제 단순한 부실 공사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생명이 위험에 처했고 시스템 자체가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발적인 사고가 아니라 통제되지 않은 부패, 허술한 감독, 그리고 안전과 책임보다 속도와 보여주기에 집착하는 정부가 낳은 구조적 문제의 징후입니다. 이제 수백만 명의 집주인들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공포 속에 살고 있습니다. 평생 모은 돈을 쏟아부은 집이 정작 시간에 시험조차 버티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이제 질문은 또 사고가 날까가 아니라 도대체 언제 터질까입니다. 다음에 무너질 건 건물일까요? 아니면 이 시스템 자체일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거나 의문을 던졌다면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진짜 이야기를 위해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경각심을 가지세요.